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운동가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우선 이거부터 바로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협찬 물품 리뷰 영상입니다. 딱 이렇게 선 긋고 시작해야지 이제 보시기에도 불편함이 없으실 테니까. 그리고 이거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것을 협찬 받긴 했지만 뭐 이것을 베네핏으로 뭐 팔면 얼마 받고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단순 물품 제공을 받아서 리뷰를 해주십시오 하고서 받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좋게 말할 이유도 저도 솔직히 없고, 브랜드 지금 담당자분 보고 계시겠지만 있는 그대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약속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솔직히 어떤 유튜버든 어떤 카테고리 유튜버든 광고를 하는 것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반발감을 깔고 갈 수밖에 없는 건 저도 인정을 하기 때문에, 저도 시청자로서 항상 보면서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입 바른 말 하지 않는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우선 어떤 브랜드의 어떤 제품인지부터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밸롭의 카본 볼트 러닝화입니다. 자, 이렇게 신발 박스가 되어 있는데요. 얘가 이렇게 열리는 구조네요. 보통 러닝화는 이런 식으로 <laughs> 가로로 오픈을 하게 되는데 슬라이드 형식의 박스가 인상적입니다. 나름 박스도 신경을 썼다는 게 느껴지네요. 밸롭이라는 브랜드명 자체가 합성어더라고요. Barefoot Gallop 해가지고 Gallop Lightly 밸롭이라고 하는데, 한마디로 barefoot 맨발, 뭐 gallop은 계속 달려나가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나름 지금 한국 시장에 대해서 한국 브랜드이니만큼 굉장히 신경을 쓰고 도전을 하고 있는 브랜드 같습니다. 지금 러닝 시장에서의 가장 큰 한국 브랜드라 한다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마협과 프로스펙스가 있죠. 지금 소개시켜드릴 이 카본 볼트, 얘도 카본 러닝화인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의 러닝화 한국 브랜드에서의 카본 러닝화는 전마협이 지금 독점 상태죠. 그런 상황에서 과연 이 밸롭의 카본 러닝화가 과연 어느 정도의 느낌을 보여줄 수 있을지 한번 디테일하고 내추럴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 제품의 특징은 다 설명을 드렸지만 따로 이걸 이렇게 설명해 주세요 하는 강제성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느끼는 바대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신발 한번 봐볼까요? 오, 저도 실물 지금 처음 보는데요. 박스가 다 빠지지는 않습니다. 오, 일단 이렇게 해서 제가 컬러는 가장 잘 나가는 컬러로 주세요 했거든요. 굉장히 개성 있는 컬러, 멀티 컬러라고 해서 받았거든요. 한번 디테일을 보도록 할까요?
<laughs> 굉장히 색상 조합이 러너들이 좋아할 만한 색상 컬러 조합이긴 합니다. <laughs> 한마디로 좀 튄다 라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어요. 자, 우선 어퍼부터 봐봅시다. 어퍼는 자가드 메쉬 소재 어퍼라고 합니다. 자가드 메쉬라는 게 직물 조합에 따른 하나의 메쉬 소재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통기성이 나름 굉장히 좋을 법하게 통기구가 굉장히 많네요. 전면에 되게 많고 측면에도 이렇게 군데군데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뒷굽에도 있는 것 같고, 어퍼가 생각보다 엄청 딱딱하지도 부드럽지도 않은 중간 정도 느낌의 그런 어퍼의 딱 소재 느낌입니다. 손을 한번 넣어 볼 텐데 엄청 얇은 느낌은 아닙니다. 저희가 막 카본 레이싱화, 막 메타스피드, 베이퍼플라이, 아디오스 프로 3 같은 것에 사용되는 그 정도로 막 얇은 엔지니어드 메쉬가 아니라 좀 노바블라스트 4 같은 그런 느낌의 소재인데, 앞쪽에 발을 잡아주는 가이드가 생각보다 넓게 잡혀져 있네요. 발가락 toe box를 굉장히 확실히 잡아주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인솔 같은 경우에 생각보다 조금 두껍습니다. 인솔이 쿠션감이 있네요. 통기가 어떨지는 인솔 부분의 통기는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인솔에는 따로 통기구가 없어요. 똑같은 외부는 자가드 메쉬 소재긴 한데 안쪽이 패딩 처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 인솔 쪽에 통기는 살짝 아쉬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이제 뭐 어디 걸리적거릴 법한 그런 부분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전면 안쪽부가 굉장히 대부분 폭신폭신하게 되어 있고요. 신발끈은 생각보다 굉장히 두툼합니다. 두툼하고 나름 길이감이 있는 거 보면 특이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러닝 끈을 넣는 것의 마지막쯤에 이 홀이 아니라 끈에다가 이렇게 될 수 있도록 발목 부분을 좀 압박을 덜하게 하면서 잡아주는 느낌으로서 이렇게 끈에다가 <laughs> 끈을 넣는 방식을 선택한 것 같은데 굉장히 특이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형식의 러닝화는 이게 처음이네요. 아디오스 프로 라인의 앞쪽에는 그렇게 되어 있는, 흔히 말하는 악마의 뿌리 쪽이 그렇게 되어 있는 거는 봤는데 이게 위쪽 발목 쪽에 되어 있는 건 처음 봅니다. 신발끈은 그렇고요. 뒤쪽 힐 컵도 굉장히 두꺼운 편입니다. 단단하게 진짜 뒤꿈치가 전체적으로 이 가이드가 잡혀 있네요. 그리고 패딩도 두툼합니다. 굉장히 푹신푹신해요. 그리고 이게 인솔이 나름 굉장히 특수합니다. 앞쪽은 굉장히 통기구가 많고요.
그리고 뒤축에 푹신푹신한 또 다른 소재로서의 보완이 되어 있습니다. 인솔이 이렇게 이중 처리가 되어 있는 인솔은 또 처음 보네요. 이제 midsole로 넘어가겠습니다. midsole은 이제 EVA 폼에다가 에틸렌 소재를 더해서, EVA는 가볍고 충격 흡수도 잘해주는데 단점이 반발력이 부족하다는 단점이 있었거든요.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에틸렌 소재를 더한 것 같은데 이름을 그래서 온폼이라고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쫀득한 느낌의 cushioning입니다. 엄청 푹신한데 반발력도 나름 잡혀져 있는 게 느껴지는 그런 cushioning인데요. 생각보다 이 midsole의 느낌이 지금 손으로 만져봤을 때는 괜찮습니다. Cushioning 같은 것도 충분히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여기에 포인트는 이제 카본이죠. 카본이 여기 노출되도록 나름 디자인을 해놨네요. 우리 이거 카본 넣어 놓은 겁니다 하고서 여기에 전장 다 들어가거든요. 요즘 카본화들이 앞쪽에만 들어가는 구조도 있고 가운데만 들어가는 구조도 있고 한데 얘는 앞에서 뒤축까지 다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진짜 그냥 카본이네요. 어떤 카본 합성 소재는 아닌 것 같고요. 반발력이 와 씨, 생각보다 오, 카본이 요리를 해주는 게 좀 <laughs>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건 신어봐야 체감이 될 수 있겠죠. Outsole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특이하게 타이어처럼 배치를 해놨습니다. 딱 네 줄로 짜자작 짜자작 이런 느낌으로서 rubber outsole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손으로 만졌을 때 접지력이 생각보다 괜찮은 편이고, 타이어처럼 이렇게 화살표 모양으로 차자작 되어 있는 디테일이 접지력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경량화를 위해서 아예 전체를 다 덮진 않았네요. 그래서 얘 무게 같은 경우에는 밖에 나가서 얘기해 볼까요? 자, 신고 나와봤습니다. 나오면서 제가 무게를 측정해 본 결과 275에서 280 사이즈라고 명시된 이 신발의 무게는 288g 정도로 나왔습니다. 수치상으로는 굉장히 가벼운 측에 속하는 신발은 아니죠. 근데 아이러니한 거는 생각보다 착용감 자체는 그렇게 막 무겁다라는 느낌은 들지 않고 있습니다. 정확한 이유를 모르겠네요. 왜 그럴까요? 자, midsole 같은 경우에 높이는 4cm 40mm full stack이고 offset은 10mm 정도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쿠션 감각은 딱딱, 쫀득, 푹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면 딱딱과 쫀득 사이 정도의 느낌입니다. 쫀득에 좀 더 가깝고요. 굉장히 기분 좋은 딱 반발성과 적당한 cushioning이 조화가 된 나름 신경 써진 퀄리티 좋은 느낌의 midsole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상적인 건 안정성인데요.
Outsole의 배치나 뭐 여러가지 midsole의 소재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안정성이 굉장히 좋게 느껴집니다. 걸어 다닐 때 특히 안정성이 되게 좋은데 라고 느껴졌습니다. 아마 이 outsole도 한몫할 것 같은데요. 이 outsole이 소재가 굉장히 접지력이 좋은 그런 소재로서 사용이 된 것 같고 배치가 잘 된 느낌입니다. 근데 단점이 있습니다. 지금 우선 이거는 개인에 따라서 달라질 단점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 발등이 압박감이 너무 심합니다. 지금 제가 이 느낌을 푸마의 포에버런 신을 때 딱 느꼈었거든요. 제가 최대한 신발끈을 널널하게 조정을 했음에도 이 발등의 압박감이 꽤 큽니다. 지금 신어서 나와서 걸어 다니고 이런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 발에 완전히 맞춰지지 않았을 가능성은 있지만, 그럼에도 지금은 나름의 압박감이 느껴지고 있는 상태인데, 그렇다고 toe box가 막 전체적으로 발볼이 좁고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발끝이나 발볼은 괜찮은데 발등이 유일하게 조금 압박감이 느껴지는 상태인데요. 과연 러닝할 때는 어떤 느낌일지는 도저히 감이 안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10km 정도 테스트 런 해보고 오도록 할까요? 자, 10km 무사 완주했습니다. 와, 아니 오늘 낮까지는 엄청 흐리고 비도 오고 그랬었는데 지금 보이시죠? 미친 땡볕. 와, 습도까지 높고 기온까지 높고 직사광선까지 있으니까 너무 죽을 뻔했습니다. 그래도 무사히 완주했는데요. 5km는 4분 30초에서 4분 페이스 사이로 달렸고, 나머지 5km는 한 5분 페이스 정도로 달렸습니다. 그에 대한 자세한 느낌 집으로 돌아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잘 달리고 왔습니다. 해서 이 신발 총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착용감에 대해부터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발등 압박이 실제로 좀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주행할 때 아프다, 거슬린다까지는 아닌데 신경은 조금 쓰이는 정도까지의 발등 압박이 있었어요. 근데 이 발등 때문에 제가 이 신발끈을 좀 여유 있게 조정을 했다 보니까 runner's loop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발목을 완전히 제대로 잡지 못해서 여기 뒤쪽 힐 슬립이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발등 높은 분은 선택을 못할 것 같고요. 그거 외에 발바닥 열감 조금 있는 편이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발바닥 열감은 좀 있지만 통기는 그래도 나름 준수하게 되는 느낌이었고요. 착용감은 그러한데 그렇다면 성능은 어떠냐? 제가 달리면서 좀 비슷한 느낌 드는 신발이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2였습니다. 그런 좋은 신발이랑 비교한다고요 싶으실 텐데 올려치기 하는 건 아니고 정말 느낌은 비슷했는데 얘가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었습니다. 이 폼 자체 만져보면은 나이트로 폼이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카본 강성도 딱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2 정도 되는 그 카본 강성이 느껴졌습니다. 이 카본화 신어보신 분들은 체감하지만 그 반발력 포인트가 딱 두 번 되게 미세한 차이로 발생하거든요. 자, 이 쿠션의 압축에 의한 반발로 인한 반발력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 카본의 이렇게 복원 과정에서 생기는 반발력이 두 번 딱 들어가거든요. 얘도 충분히 자기 카본이 할 일을 한다는 게 느껴질 정도의 그런 반발력 형성이 이루어졌고, 무엇보다 접지력이 되게 좋았습니다. 신기할 정도로. 보시면 outsole 면적이 이렇게 넓은 편이 아님에도 outsole이 제 역할을 해주는 게 느껴졌어요. 아까 주행하는 영상 제가 담아드렸지만 지금 심곡천이 범람을 했어서인지 막 흙도 많고 막 노면이 고르지 않았는데도 미끄러짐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신발을 선택해도 될 사람, 선택하면 안 되는 사람 이제 골라드리면, 추천드리는 분들은 저렴한 가격에 카본화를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림직한 것 같아요. 정가가 얘가 20만 9천원인데 그 가격이면 좀 아쉬울 법한데 할인해서 지금 15만 9천원이거든요. 그 가격이면 지금 나이키 페가수스와 같은 가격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페가수스 살 돈으로 카본화 한번 느껴보시고 싶은 분들, 훈련용 카본화 생각하시는 분들, 에게 딱 좋을 것 같고, 주 사용처가 4분 30초 전후, 한 4분 15초에서 5분까지 사이로 달리는 분에게 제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천천히 달리는 것에 이거 천천히 달리는 건 너무 별론데 싶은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스택이 나름 40mm이기 때문에 cushioning이 제 역할을 해주긴 했지만, 그럼에도 카본이 제 역할을 하는 딱 포인트가 제가 느끼는 바가 딱 4분 30초 전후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딱 그 정도 속도, 너무 그거보다 더 빨리 달리는 것에 대해서는 살짝 무게감이 잡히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200 후반 그램이라는 것이 한 4분 초반에 달리는 것에는 살짝 발을 조금 잡는 느낌이 들었는데 4분 30초 정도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훈련으로서 템포 훈련 하려는 분들에게 한번 선택해 봄직하고, 선택하지 말아야 되실 분들은 우선은 발등 높은 분은 이건 진짜 선택 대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딱 푸마 포에버런 못 신는 분들 선택하지 마십시오. 아치가 높은 분들, 발등이 높은 분들은 선택하지 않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훨씬 빨리 달리시는 분들, 4분 초반에서 막 3분 후반 페이스로 달리는 그런 용도의 신발은 아닙니다. 단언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20km 이상 장거리에서 쓰기도 조금 애매할 것 같습니다. 이 가이드가 굉장히 좀 단단한 편이기도 하고 뒤꿈치도 그렇고, 이 cushioning이 막 엄청 충격 완화를 엄청 잘해준다, 이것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20km 이상 달리는 분들에겐 굳이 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오늘 제 리뷰를 통해서 어떻게 뭐 선택지 하나가 추가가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신발도 있다라는 걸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기분이 좋았고, 제공해 주신 밸롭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다음에도 또 새로운 용품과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